어, 이 집은 이제 김포의 택지개발 지구에 위치하고요. 어, 강변에 있어서 바람이 되게 잘 통하는 어, 곳입니다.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택지개발 지구에서는 안으로 열린 중정형 주택이 많은데, 이 집의 경우에는 밖으로도 열리고 안으로도 열린 좀 다른 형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가능했었던 것은 이제 채나눔을 통해서 가능했는데, 크게 주차장하고 문간방이 있는 채, 그 다음에 거실의 채, 그 다음에 사람방이 있는 채가 살짝씩 엇갈리면서 포켓 스페이스를 만들고, 그렇게 엇갈린 것을 통해서 마당이 두 개가 분절되어 있는 형식입니다. 우선은 첫 번째는 경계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한국 건축에서는 어쨌든 마당이 되게 중요하지만 담이라는 어휘가 되게 중요한데, 정확하게 경계를 만들어내고 연결을 시키는 것하고 담이 없는 상태에서 모호하게 경계가 만들어지는 것은 다른데, 택지개발지구에서는 담을 만들 수가 사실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집들이 땅하고 이렇게 뭔가 붙어있질 못하고 조형적으로 그냥 툭 떨어져 있는 섬 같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대문간을 정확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우리 집의 영역하고 마을의 영역하고 분리도 되고 연결도 할 수 있는 게 가능했다고 생각해요. 저기에다가 이렇게 풀을 만들어 갖고 동네 주민들의 아이들이 이제 같이 놀고 하는 공간이 됐었는데, 뭐 그렇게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문간방이 조금은 작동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의 특징은 어프로치 시퀀스일 것 같아요. 음, 엇갈린 마당이 있기 때문에 어, 대문간으로부터 마당을 지나서 들어오면 옆에 문간방이 있고, 문간방을 꺾어서 들어오면 어, 현관이 있고, 다시 꺾어서 들어오면 거실이 나오게 되는데, 거실에서는 이제 두 개의 엇갈린 마당을 볼 수가 있고요. 거기에서 다시 꺾어져서 들어가면 사랑방으로 가게 되고, 사랑방은 살짝 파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파묻힌 공간에서 마당을 좀 보고 다시 올라간 다실이 있는데 거기에서는 다시 대문간을 보게 되는, 닫히면서도 열린 시퀀스를 가지고 있고요. 이러한 시퀀스는 서양 건축에서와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서양 건축에서는 어쨌든 건축의 매스, 덩어리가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대지의 경계 부분하고 매스 사이의 디자인들이 사실 많지는 않아요. 그러나 한국 건축이나 뭐 동양 건축에서는 대지의 건축이 분동 형식으로 놓이기 때문에 또는 산속에 놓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시퀀스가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그러한 것들을 한정된 택지개발지구에서 엇갈린 마당을 통해서 어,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대문간 쪽에 위치한 마당은 바깥으로 열릴 가능성이 좀 있는 어, 마당이에요. 물론 이제 문을 전체를 닫았을 때는 루버로 정리가 돼 있어서 안과 밖의 소통이 가능한 것이고, 엇갈리면서 속, 살짝 안으로 숨어 있는 마당의 경우에는 조금 더 거실하고 연동되는, 사랑방과 연동되는, 현관과 연동되는, 문간방과 연동되는 음, 구심적인 중정에 가깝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구심적인 어떤 마당의 성격하고 원심적인 마당의 성격이 엮여가면서 폐쇄적이지 않은 주거 형식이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삶에서 분동으로 나누어져서는 삶의 형식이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연결은 되어 있되 어, 마당에서 봤을 땐 분절된 것처럼 보여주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안으로 움폭 파인 공간들을 계속 만들어 나갔는데, 거기에 그림자가 생겨요. 그런 어떤 그림자가 어, 마당 또는 내부 공간을 좀 더 입체적으로 만들어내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부에서 동선상에서도 뭔가 리듬감을 주는 역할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거실에서 보면 두 개의 덩어리가 보이는데 하나의 덩어리는 사실 처마가 없고요. 그 다음에 문간방의 덩어리는 처마가 있어요. 또 이 층에서도 처마를 만들어서 어, 입체적인 처마들 사이에서 이제 마당이 있는 형식인데, 사실 현대건축 어휘에서 처마는 상당히 어려운 것 같아요. 뭔가 눈썹 같기도 하고 분리된 어휘처럼 보여지는데, 최대한 그 부분들을 어, 어떻게 건축 본체하고 엮어볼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이 처마로 인해서 뭔가 내부에 있으면서도 적당한 음영을 주고 좀 포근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 또는 대단히 열린 느낌도 주기 때문에 어, 이 집에서는 어느 정도 작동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층으로 오르게 되면 니은자 형식의 어떤 평면이 되는데 어, master bedroom zone이 있고, 안방으로 들어가게 되면 한 바퀴 이렇게 휙 돌아가면서 외부를 볼 수 있는 어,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을 올라서 우측으로 가게 되면 화장실하고 뭐 욕실 등등이 있고요. 욕실에서는 역시 또 바람이 잘 통하게끔 해갖고 외부 환경을 볼 수 있는, 목욕하면서 기분이 좋은 공간이 있고, 애들 세 명이 있는 이제 방 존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 사무실에서 많이 쓰는 어휘 중에 복도를 조금 넓게 하고 방은 좁게 한 후에 그 넓은 복도에 긴 책상을 두어서 파노라마로 외부를 경험을 하게 되고요. 거기에서 친구들이 책도 읽고 뭐 조금 대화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저 끝에 퇴와 같은 공간이 있어서 거기서 이제 좀 널브러져서 좀 편안히 외부 환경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제 되게 작은 도심형 한옥, 대지가 이십칠 평 정도 되는 한옥에 살고 있는데 처음에 갔을 때부터 되게 좋았던 거는 대문간이었어요. 대문간을 열면 지붕이 있는데 양쪽에 벽이 있는 뭐 이렇게 창고도 아닌 공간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저를 되게 맞이해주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작은 포켓 스페이스가 있고 마당에 들어가면 니은자로 이제 처마가 있어서 각각 방으로 들어가는 그 시퀀스는 어쨌든 일본이나 중국에는 없는 구성인 것 같아요. 약간 애매하게 위요된 공간, 그 다음에 작지만 이렇게 꺾어져서 들어가는 그런 느낌들을 그냥 왠지 모르게 좋아하니까 저희가 설계하는 건축물도 보면 이렇게 도면을 보면 이게 아, 이게 선을 정리하다 말았나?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저희는 그게 아니고 움직이는 것을 계속 상상하면서 하다 보니까 약간 시퀀스가 되게 중요한 건축이 되는 것 같아요. 코로나를 맞이하면서 다 같이 모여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들이 조금 바뀌어 나가는 것 같아요. 그 전 단계만 하더라도 뭐 어떤 공공의 영역, 그래서 도시에 많은 공공의 영역이 생겼는데 그것들도 잘 작동하지 않게 되고, 그러면서 다시금 집을 되돌아보게 된 것 같고, 그 집을 생각할 때 정주의 개념을 다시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더욱더 행동 반경을 좀 짧게 가져가기 때문에 마을에 대한 개념도 생겨나는 것 같고, 어, 어떤 의미에서는 또 삶이 다른 의미에서 풍부해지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사실 저번에 클라이언트 분한테 인사하러 와가지고 여기 이제 좀 오래 앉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공간은 오래 앉아 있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오래 앉아 있어도 좋다는 거는 질리지 않는다는 것이기도 하고, 뭔가 계속 저를 작게 자극해주는 그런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저 여기 좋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건 건축주의 일상. 이제 건축가로서는 약간의 한국적인 게 어떻게 녹여 들어갈 수 있을까? 그러니까 두 가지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뭐 집이 좀 오래오래 괜찮았으면 하는 거? 네.